범일가옥을 제가 공모를 지원하게 된 계기도 음, 일반 화이트 큐브가 아닌 전시장이었고, 전시장을 제가 이렇게 공모를 낼 때마다 전시들을 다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하진 않아요, 당연히. 그런데 이 전시장들을 먼저 검색을 해서 이 공간에서 전시를 과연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해봤을 때 이 공간은 좀 틀리게 다가왔거든요. 그래서 화이트 큐브가 아니었고 어떤 가옥의 나무벽 구조이기도 하고 공간이 여섯 개로 또 나눠져 있고, 그 중에 어떤 공간들은 화장실에 또 전시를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었고, 그러면은 화장실에 과연 내 작업을 대입을 시켰을 때 어떤 작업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또 하기 시작을 했고, 최종적으로 범일가옥의 전시를 하게 되면은 많은 공부가 되겠다. 공간 해석부터 시작을 해서 어, 또 조금 공간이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집처럼 느껴졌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 공간이라면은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은 풀어서 전시를 해도 괜찮을 거라는 조금 자신감이 들었고, 어, 그래서 어, 그런 가제지만 어머니에 대한 어, 마음속 편지에 대한 어떤 이야기로서 어머니 전상서라는 제목을 일단은 가제로 붙이고 싶고요. 그래서 음, 십오 년 전 돌아가신 어머니에 대한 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가 이제 저의 작업에 굉장한 영향을 많이 끼쳤었고, 제 일생에서 일대의 어떤 사건이었기 때문에 어, 하나의 사건이어서 굉장히 좀 오랜 시간 조금 힘들게 이렇게 지냈던 어, 시절이었죠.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많은 것들이 파생이 되어서 이렇게 작업으로 제가 끌어오고 또 전시를 하게 되고 어, 많은 이야기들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애둘러서 표현한 것들이 이제는 직접적으로 제가 어머니를 언급을 했고 전시로서 한번 이렇게 했기 때문에 어, 약간 어머니에 대한 넋을 기린다는 전시로 이렇게 조금 해석을 하고 싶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네.